안녕하십니까. 힐스테이트 탑석 무순위 줍줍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전국 청약이 가능합니다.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전국 청약이 가능하고 청약 통장은 필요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 힐스테이트 탑석 동·호 지정 안내가 있습니다. 일정은 구월 삼일 토요일날 열한 시, 열한 시 이후는 추첨 장소 입장 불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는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지역 무관입니다. 재당첨 제한 없다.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의정부시 용인동 산 삼십이 번지 오십일 필지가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는 육백삼십육 세대 중 이번에 무순위 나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로 예정되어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오십구가 이백삼십이, 칠십사가 백구십오, 팔십사가 이백구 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구 층 총 오 개 동 육백삼십육 세대가 되겠습니다. 칠 호선 탑석역까지는 도보 이십사 분 정도 되겠습니다. 예, 직선거리는 일 점 일, 실제 가는 거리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도보 이십사 분 정도 걸린다. 그래서 여기 보면 칠 호선 탑석역, 또 동부간선도로, 동부간선도로가 있죠. 그 다음 여기 동부간선도로까지는 삼 킬로미터 정도, 그 다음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 거기까지는 약, 어, 의정부 아이씨까지 오 킬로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솔미초, 솔미초 이, 이 초등학교 있는데 육백 미터 내에 있다. 영석고는 백 미터 안에 있습니다. 이마트, 이마트는 이 점 삼 킬로미터, 코스트코 여기는 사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롯데시네마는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된다. 추동공원 육십오만 제곱킬로미터 추동공원이 앞으로 큰, 어, 기대가 됩니다. 수락산, 도봉산을 바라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격을 보면 오십구 에이가 사억 육천이백팔십만 원 정도, 오십구 비 사억 육천 정도, 이것은 최고가입니다. 오십구 씨가 사억 오천구백삼십, 칠십사 에이 오억 칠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칠십사 비 오억 칠천삼백육십만 원 정도, 팔십사 에이 육억 이천팔백십만 원 정도, 팔십사 비 육억 이천이백육십만 원 정도 된다. 어, 최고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인데 이자 후불제로 되겠습니다. 잔금은 삼십 퍼센트가 되겠다. 그래서 발코니 확장비를 보니까 오십구 에이가 여기 이천사백만 원 정도 비싸네요. 오십구가 이천오백만 원 정도, 오십구 씨가 이천사백이십만 원 정도, 칠십사 에이 이천칠백만 원 정도, 칠십사 비 이천육백오십, 팔십사 에이 이천구백오십, 팔십사 비 이천팔백오십만 원 정도. 발코니 확장비는, 어, 좀 비싼 감이 있네요. 어, 재당첨 제한 칠 년, 전매 제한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이렇게 된다. 어, 그러면 한번, 음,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한번, 음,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힐스테이트 탑석이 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선착순 동호 지정 안내라고 이렇게, 예, 나와 있습니다. 한번 기본 정보를 이렇게 한번 보면 여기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구 층 총 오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백삼십육 세대가 이렇게 되겠다. 그렇게, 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입지 환경을 간단하게 한번, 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어, 힐스테이트 탑석이 되겠습니다. 영석구 아주 가깝죠. 백 미터 안에 있다. 그렇게, 예, 볼 수 있고, 어, 주위에 또 학교도 잘 포진되어 있습니다. 솔미 초중 여기 있습니다. 육백 미터 이렇게 안에 있다. 이렇게, 예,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탑석역 여기가, 아, 도보 이십사 분 정도, 실제 가는 거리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된다. 어, 삼, 삼공육 보충대 도시개발사업지 추진 중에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수동공원이 있는데 육십오만 제곱킬로미터, 어, 요 공원이 있어서 이렇게 좋은 혜택을 볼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송산역, 탑석역, 그 다음 이렇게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보면 칠 호선 연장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기대가 큽니다. 칠 호선 연장이 되는데 칠 호선 연장 탑석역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기 아파트에서 여기 탑석역까지는 한 이십사 분 정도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어, 앞으로 여기 코스트코 여기 있죠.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의정부 지티엑스 시 노선이 이천이십칠 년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앞으로 이렇게 여기가 되면 더욱 좋아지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신세계 백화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여기 힐스테이트 탑석에서 여기 지티엑스-C 노선까지 한번 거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거리인지 한번 보면, 어, 여기가 자동차로 온다고 하면 십일 분 정도 됩니다.
여기 힐스테이트 탑석에서 의정부역까지는 자동차로 십일 분 정도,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한다면 이십일 분 정도 된다. 그렇게 도보권은 아닙니다. 도보는 오십 분, 네, 도보권은 아니다. 자동차로 이용해, 이용해야겠죠. 십일 분 정도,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더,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가, 어, 현재보다는 더 훨씬 기대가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지 환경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현재보다는 입지 환경이 훨씬 더 좋아지리라 그렇게 됩니다. 동부간선도로, 어, 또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 그래서 앞으로 여기가, 어, 있어서 추동공원이 있어서, 어, 자연 경관을 누릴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된다. 단지 안내를 쭉 한번 봤는데 단지 안내도 잘 꾸며졌습니다. 이렇게 백오 동, 백사 동, 백삼 동, 이렇게 백이 동, 백일 동 잘 꾸며져 있다. 어, 그렇게 볼 수 있고, 공간 안내를 보니까 오십구 에이 포베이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 침실 일, 침실 이, 안방, 그리고 주방, 맞통풍으로 잘 되어 있네요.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오십구 비를 한번 볼까요? 오십구 비도 이렇게 거실, 침실 일, 침실 이, 안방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맞통풍으로 잘 되어 있다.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구 씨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구 씨를 보니까 이렇게 포베이 방식으로 맞통풍 이렇게 잘 되어 있다. 욕실은 항상 두 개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십사 에이, 칠십사 에이를 보니까 이렇게 거실, 침실 일, 침실 이, 안방 맞통풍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여기 현관이 여기 있고요. 욕실 이, 욕실 일, 욕실이 두 개입니다. 잘 되어 있다. 그 다음 칠십사 비, 칠십사 비도 보니까 이렇게 포베이 방식 맞통풍으로 잘 되어 있다. 거실, 침실 일, 침실 이, 안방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 식당. 그 다음 욕실 일, 욕실 이 이렇게 되어 있고 맞통풍 잘 되어 있습니다. 설계는 잘 빠졌네요. 그 다음 팔십사 에이, 우리들이 가장 많이 찾는 거죠. 거실, 그 다음 침실 일, 침실 이, 안방, 주방, 식당. 그 다음 여기 욕실 두 개, 드레스룸이 여기다 갖다 놓고 발코니가 여기 있네요. 그 다음 팔십사 비, 팔십사 비를 보니까 거실, 침실 일, 침실 이, 안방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여기 전체적으로 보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계는 잘 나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특장점을 이렇게 본다면 추동공원 육십오만 킬로 제곱킬로미터 엄청나죠. 그 다음 이렇게 솔매초, 동국 사대부속 영석고 가까워요. 그 다음 여기 이마트라든지 코스트코, 홈플러스, 롯데시네마 좋습니다. 그 다음 여기 수락산, 도봉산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칠 호선 탑석역 어, 이렇게 약 실제 걷는 거리는 일 점 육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 탁월한 교통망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음, 이렇게 해볼 수 있는데, 어, 이것은 모든 것은 이렇게 본인이 본인의 여건을 이렇게 생각해서 해야 합니다. 무조건 되고 이렇게 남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하지 말고, 어, 자기의 판단에 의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공급 가격을 한번 이렇게 보면 오십구 에이가 이렇게 사억 육천육백, 아까는 초고가만 말씀드렸는데 여기 사억 육천, 이 층이 사억 이천육백, 삼 층이 사억 삼천오백, 사 층이 사억 사천, 그 다음 오, 구 층이 사억 사천구백, 그래서 십오 층 이상이 사억 육천이백이다. 그리고 오십구 비가 여기 보면 공급 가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급 가격이 사억 천오백에서 쭉 시작해서 사억 육천까지 이렇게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것은 어, 여러분들이 그 이렇게 누가 시켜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알아서 한번 잘 이거 판가름 하셔야 합니다. 이것을 어, 이거 돈에 관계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오십구 씨 같은 경우를 보니까 이렇게 사억 천사백에서 이렇게 쭉 해서 십오 층 이상이 사억 오천구백 정도 이렇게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칠십사 에이도 이렇게 오억 이천에서 시작해서 오억 칠천칠백 정도. 그 다음 칠십사 비 오억 천칠백에서 시작해서 여기 오억 칠천삼백 정도 이렇게 된다. 그 다음 팔십사 에이, 팔십사를 가장 자-, 많이 찾죠. 오억 칠천이백에서 육억 이천팔백 정도. 그 다음 여기 팔십사 비 여기 보면요, 여기 오억 육천칠백에서 육억 이천이백 정도 된다. 이렇게 보면요, 어, 계약금이 십 퍼센트입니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이자 후불제로 이렇게 됩니다. 이자 후불제이기 때문에, 에, 그, 아, 그 무이자는 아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의정부역 일 호선 십일 분 정도 걸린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에, 거기 탑석역까지는 이십삼 분 정도 이렇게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한번, 음, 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지금, 음, 상당히 지금, 음, 전국적으로 보면 어느 일부 이렇게, 에, 지역이 아니고 전국적으로 지금 이렇게 안 좋습니다. 지금 이럴 때일수록 대개 보면 어려울 때 이렇게, 예, 그, 어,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이렇게 좋을 때 이렇게 걸지 말고 항상 어려울 때, 이렇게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울 때 그때 잘, 어, 그때 낮은 가격으로 선택해서 한다 그러면 큰 이득을 볼 수 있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모든 것은 어, 여러분의 뜻으로 결정되니까 제 생각으로는 쭉 지난 것을 보면 항상 어려울 때 그렇게 잘 생각하는 사람이 나중에 잘 될 때, 호황기 때에 이렇게 큰 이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